하나님을 믿고 교회에서 열심히 헌신 봉사하는 사람들에게도 때로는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을 것입니다. 저도 근 45년 동안 목회 활동을 하면서도 믿음이 강해질 때도 있었지만 때로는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었는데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나 항상 믿음이 향상되는 것만은 아닙니다. 살다 보면 교회 중직자라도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신앙이 흔들릴 때가 있는 것입니다. 첫째, 그러면 왜 믿음이 흔들릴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왜 믿음이 흔들리는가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73편을 쓴 사람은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찬양대 봉사자였습니다. 역대상 6장 39절에 보면 합창대의 악장을 맡았었고, 역대상 16장 5절과 15장 19절에 보면 언약궤 앞에서 제금을 연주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시편을 우리 오늘 본편을 중심으로 모두 12편의 시를 쓴 사람입니다. 50편, 그리고 73편부터 83편은 아삽이 쓴 시입니다. 그리고 역대하 29장 30절에서는 선견자로 부를 정도로 그는 하나님을 잘 섬기던 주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런 사람에게 시험이 들었습니다. 무슨 시험이 들었을까요?
오늘날 찬양대의 지휘자라고 생각을 한다면 찬양대원이 늘 누군가가 연습 시간에 지각을 하면 아마 시험이 될 수 있을 거예요. 또 대부분 사부로 합창을 하게 되는데 누군가가 자기 음색을 내지 못하고 엉뚱한 소리를 내면 아마 화가 날 것입니다. 그리고 또 나아가서 찬양대를 열심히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찬양대 연습 시간에도 나타나지 않고 또 찬양대원을 포기해버리고 악보를 두고 가운을 벗고 찬양대석에서 떠나게 되었을 때 그때 아마 지휘자는 상처가 될 것입니다. 또 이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찬양대 지휘자에게 권위를 도전해서 곡을 이렇게 합시다, 저렇게 합시다, 이 곡을 합시다, 저 곡을 합시다 라고 넌지시 압력을 가하게 되면 기분이 몹시 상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이런 것 때문에 시험에 들었을까요? 시험도 오늘 말씀에 보면 보통 시험이 아니었거든요. 2절에 보면 거의 넘어질 뻔했고 또 걸음이 미끄러질 뻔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을 보면 이렇게 중직을 맡아서 큰 사명을 감당하는 아삽의 신앙이 한때 몹시 흔들렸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 도대체 무슨 이유 때문에 이렇게 신앙이 흔들렸는지 그의 고백을 들어보기를 원합니다. 그의 구체적인 고백은 1절부터 14절까지에 기록되어 있는데, 먼저 분명히 할 것은 사적인 것에 시험이 들지 않았다. 공적인 것에 시험이 들었다. 그러면 공적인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왜 악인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롭게 살려고 발버둥을 치는 사람들은 고통을 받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고, 또 착하디 착한 사람들은 힘들게 살아야 하고 악한 사람들은 모든 것이 형통하고 저렇게 웃으면서 살 수 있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정의로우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은 도대체 무엇을 하셨다는 말씀입니까? 라고 하는 이제 시험이었던 것입니다. 자, 아삽의 신앙관은 이랬습니다. 1절에 보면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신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인고 하면 권선징악을 믿었습니다. 선을 행하면 잘 되고 남에게 칭찬을 받지만 악을 행하면 망하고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는다 라고 하는 신앙관이 그의 믿음 생활이었거든요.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정말 착한 사람들은 어찌하든지 잘 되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악한 사람, 불신자에게는 벌을 내리실 거라고 하는 이런 확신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또 성전에서 봉사하는 일을 했거든요. 자, 그렇게 믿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삽이 경험한 세상은 정반대의 현실이었다. 자, 아삽이 찾아낸 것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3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형통한 것을 보고 오만한 자들을 질투하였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그들의 형통한 삶을 4절부터 12절까지 해서 아삽이 찾아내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 주변의 사람들도 보세요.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누군가를 속이며 살아가는 못돼 먹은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5절부터 이제 말씀을 한 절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5절에, 4절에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그들이 누구입니까? 불신자들, 악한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고통 없이 살다가 죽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남들보다 더 건강하게 잘 살더라는 것입니다. 또 5절 보세요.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그들은 고난도 안 당해요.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어요. 그러므로 그들은 교만이 목걸이같이 되었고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교만하고 강포한 삶을 그들이 살아간다. 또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며 이것은 건강 상태도 좋으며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 많으며, 양심적으로 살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보다 소득도 훨씬 더 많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며 그들의 입은 하늘에 두고, 하늘에 두었다는 말은 하늘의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들의 혀는 땅에 두루 다니는도다. 이 말은 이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함부로 이제 말을 하고 상처를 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백성이 이리로 돌아와서 잔에 가득한 물을 다 마시며 말하기를 하나님이 어찌 알랴, 지존자에게 지식이 있으랴 하는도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참 기가 막힌 노릇 아닙니까? 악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보다, 교회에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들보다, 그리고 양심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보다 더 잘 되는 이 모습을 보고 지금 시험에 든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불편하지요? 불편하지요? 누구나 다 신앙생활하는 목적은, 교회에서 헌신 봉사하는 목적은 다 잘 되려고, 하나님의 더 큰 복을 받으려고 그런 것 아니겠어요? 물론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런 걸 바라지 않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런 분이 얼마나 되겠어요? 다 하나님 믿고 교회에서 헌신 봉사하여 남다른 복을 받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러지 않겠어요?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에 보면 아삽은 낙심해가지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자기는 깨끗하게 살려고 했는데 죄는 멀리하고 살아가려고 발버둥을 쳤는데 아무 소용이 없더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만을 믿고 선하게 살아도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고 하는 그의 볼멘 소리인 것입니다. 그리고 14절 보세요. 하나님을 섬기는 나는 뭐냐? 종일 재난이나 받고 아침마다 징벌이나 받고 여기저기 얻어터지고 고통스러운 삶인데 하나님을 믿는 나라고 하는 존재는 무엇인가? 이래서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이 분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때로 기도하다가 헌신하고 봉사하다가 이런 마음이 문득문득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없습니까? 하나님을 진실로 섬기고 봉사하는 나는 잘 돼야 되는데 왜 나는 이렇게 어려운 일만 당하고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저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 사람들은 저렇게 잘 되는 것처럼 살아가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인의 형통함에 대해서 아삽도 우리도 분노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면 아삽의 신앙 상태가 이 정도 되었으면 어떻게 할 것 같습니까? 하나님을 잘 믿고 찬양대를 통하여 악기를 연주하고 시를 쓰면서 일평생 하나님의 일을 하며 헌신하고 봉사했는데 이런 상황이 찾아오면 어떻게 했을까요? 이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나 하나님 안 믿어. 수십 년 동안 하나님을 믿는 결과가 이것인가? 나 교회에서 봉사 안 할 거야. 그 바쁘고 힘들고 피곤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봉사했는데 원치 않는 질병에 시달리고 사고나 당하고 가정에 어려운 일만 생기고 사업장이 문 닫게 생겼고 나 하나님도 안 믿고 하던 일도 때려치울 거야. 그러면서 모든 일을 다 중단해 버리려고 하는 이런 행동을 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쯤 되면 아마 세상으로 돌아가려고 그럴 것입니다. 교회에서 하던 일을 다 내려놓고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아봐야지, 나도 내 생각대로 살아봐야지, 나도 실컷 죄를 짓고 살아봐야지, 저 안 믿는 사람들, 죄 짓는 사람들 다 잘 먹고 잘 살기만 하는데 내가 뭐 이렇게 하나님 믿는다고 이런 것 저런 것 절제하며 내가 살아갈 필요가 있어, 이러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이 이 정도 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문제 해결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이 나오신 걸 보면 잘 극복해 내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 걸 보면 여러분은 승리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을 진실로 축복합니다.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을 누구나 다 했을 터인데 여러분 잘 여기까지 참아 오셨습니다. 이후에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둘째로 아삽이 회복해가는 모습을 우리에게 오늘 본문의 15절부터 28절까지에서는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아삽은 먼저 자기 마음속에 이 신앙의 상태, 지금 좋지 않은 상태잖아요. 원망과 불평이 가득 차 있는 이 신앙의 상태를 누구에게도 15절에 보면 발설하지 아니하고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지혜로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5절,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런 얘기지요. 자신이 이러한 감정을, 마음이 지금 불편한 이 믿음의 상태를 다른 사람에게 말했을 때 상대방을 실족하게 한다는 것을 그는 알게 되었을 때 결코 말하지 아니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교회의 중직자는, 교회에서 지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은 믿음 없는 말과 행동으로 타인을 실족하게 만들어서는 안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목사인 제가 어려운 일을 당하였다고, 갑작스러운 사고로 가족 가운데 누군가를 잃었다고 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지 않아요. 하나님이 계시면 지켜주셔야지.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야지. 나 목사 안 할 거예요. 나 교회 떠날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의 은혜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시험 들지 않겠습니까? 장로가, 권사가, 안수집사가 조금 어려운 일 당한다고 믿음이 연약한 교우들 앞에서 투덜거리고 원망하고 짜증하면서 나 신앙생활 이제 안 할 거예요. 나 교회 떠날 거예요. 나 이제 교회 일 안 할 거예요. 헌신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10년 동안 교회에다가 다 바쳐도 소용이 없어요. 기도한다고 만날 엎드려서 새벽에 기도하고 금요일 밤에 와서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작정하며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내 소리 안 들으셨어요. 나 다 포기할래요. 이렇게 막 말하면 듣는 사람이 어찌 되겠어요? 실족하게 만드는 거지요. 아삽은 그걸 알았어요. 그래서 자기 혼자 끙끙 앓을지언정, 그것 때문에 자기 혼자 마음의 고통을 받을지언정 결코 다른 사람에게 자기 신앙의 이 아름답지 못한 상태를 말하지 않고 넘어갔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본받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잠시 신앙이 흔들렸어도 연약한 교우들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하던 일을 끝까지 해요. 찬양대 지휘봉 내던진 것 아닙니다. 악보를 다 내던져버린 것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16절에 보세요. 어떻게 합니까? 왜 악인이 형통하고 착한 사람들이 고통받고 살아가는지를 구체적으로 하나님께 따져보고 알아보려고 발버둥을 치는 그의 고통스러운 모습을 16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이 이유에 대해서 알고 싶은 거예요. 생각한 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그리고 17절에서 드디어 그 이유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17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할렐루야. 자, 어디서 악한 사람들의 종말을 깨닫게 되었습니까? 성전에서 예배하다가 기도하다가 주의 말씀을 듣고 깨닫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신앙생활하다가 내 믿음이 흔들릴 때가 참으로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회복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매주마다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가 깨닫는 은혜가 있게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을 깨달음을 통하여 내 삶이, 내 신앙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절대 우리는 어떤 마음의 시험이 들었다고 해서 교회에서 멀어지지 않아야 하는 것이고, 더 가까이 하나님께 나와야 하는 것이고, 하던 일을 계속해서 하게 되었을 때 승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고 난 이후 깨달은 그 말씀이 무엇이었을까요? 18절부터 20절까지는 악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이제 소위 심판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자, 18절부터 보겠습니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누구입니까? 불신자요 악한 사람들. 어디에 두셨다? 미끄러운 곳에 두셨다. 그들은 다 지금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어요. 그런데 높은 데서 미끄러질수록 가속력이 붙어가지고 더 빨리 망하게 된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곧 미끄러지게 될 것이고 파멸에 던지신다. 누가? 하나님께서 악한 사람들을 심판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9절에 보세요. 악한 사람들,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지금 잘 먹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갑자기 황폐할 때가 있다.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전멸시키실 때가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20절에 보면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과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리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이 말씀의 뜻은 악인의 형통은 실제가 아니라 헛된 것, 꿈과 같은 것이다. 꿈을 꾸고 난 이후에 일어나면 허망한 것처럼 악인들의 형통함이 그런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어디서 깨달았어요? 성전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주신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21절부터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더 이상 아삽이라고 하는 사람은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도 아니하고 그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대하여 질투도 하지 아니하고 이제 신앙관이 확실하게 바꿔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1절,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마음이 산란하며 양심이 찔린 거예요. 잠시라도 하나님의 섭리를 알지 못하고 시험 들었던 자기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양심이 찔렸어요. 믿음이 있는 것 같았고 교회에서 중직을 맡았다라고 하는 사람이 마음속에 이런 생각을 가졌다는 것 자체가 부끄럽다는 것을 지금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걸핏하면 교회에서 시험 들어가지고 교회를 옮기느니 마느니, 걸핏하면 교회 일하다가 시험 들어서 뭐 구역장을 하느니 마느니, 찬양대를 하느니 마느니 라고 하는 사람들 부끄러운 줄 아시기를 바랍니다. 부끄러워할 줄 알아야 돼요. 여기 지금 아삽은 내 양심이 찔렸대요. 마음이 산란해졌대요. 주의 말씀을 들으니까 이런 마음의 반응이 찾아왔어요. 그리고 22절에 보세요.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부끄러운 거예요. 내가 몰라서 이랬구나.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이랬구나. 내가 짐승 같은 인간이구나. 내가 사람이 아니었구나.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곡해하다니. 그리고 지금 뉘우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4절에서 23절부터 26절 이 4절의 말씀 가운데서 그의 신앙 고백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것은 오늘 우리의 고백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23절 다 함께 시작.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항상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믿음이 흔들릴 때에도 주님이 함께 해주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손이 맥이 풀리고 힘이 없을 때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잡고 계셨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험을 이겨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오신 여러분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셨고 여러분의 오른손을 붙드셔서 지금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고 앞으로도 영원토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4절 보세요. 시작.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아멘. 주의 교훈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그래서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신 거예요. 내 믿음이 흔들릴 때에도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실 거예요. 결국은 어디까지 인도하시느냐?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천국까지 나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나를 인도합니까? 말씀이 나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5절 보세요. 다 함께 시작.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하리 없나이다. 아멘. 이제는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을 극복하고 마음의 모든 시험을 털어내고 이제는 주님밖에 사모할 것이 없습니다. 나는 주님만을 사모하며 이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세상 생각 안 할게요. 이제는 내 생각대로 신앙생활 하지 않을게요. 이제는 주님만을 사모하며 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런 멋진 고백을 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26절 보세요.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기이시라. 아멘. 자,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인데 마음도 쇠약하고 육체도 쇠약해지게 될 것이지요. 그러나 내 마음에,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다. 내 마음속에 반석과 같은 하나님, 영원한 분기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통하여 살기를 원하는 이런 고백을 하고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아니하고 반석 위에 내 신앙을 건축한다. 반석과 같은 믿음 위에 내 삶을 건축한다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큰 은혜를 받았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앙 고백을 넉 절을 통하여 멋지게 하고 난 이후에 결론입니다. 그럼 이제 아삽의 결론은 무엇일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내려야 할 결론은 무엇일까요? 27절과 28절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시작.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자, 여기서 중요한 것, 그가 결론적으로 깨달은 말씀, 주님을 멀리하는 사람은 어때요? 망한다. 주님을 멀리하는 악한 사람들 다 망한다. 불신자들 다 결국 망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있다가 음녀처럼 주님을 떠난 사람들도 망하게 될 것이다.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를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할렐루야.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믿음이 흔들릴 때에도, 내가 시험 들었을 때에도 어찌하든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고 하는 것을 깨달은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나요? 말씀과 기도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하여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예배를 통하여, 기도 생활을 통하여, 성경 읽는 생활을 통하여, 경건한 삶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의 삶은 복될 줄로 믿습니다.
악인들의 지금 복받은 것처럼 보이는 것은 꿈을 꾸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꿈 깨면 허망한 것처럼 이제 조만간에 그들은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지금 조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보내고 있지만 결국은 여전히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는 일을 놓지 아니하고 그 귀한 사명을 끝까지 감당하고 있으므로 우리가 결국은 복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우면 예수님의 품 안에, 하나님의 품 안에 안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우면 교회 공동체 안으로 뛰어들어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전파하시기를 바랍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을 위하여 하신 일들을 여러분들이 전파하시기를 바랍니다. 곧 복음을 전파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혹여라도 지금 여러분들이 중한 직을 가지고 교회에서 사명을 감당하다가 믿음이 흔들린 분들이 계셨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회복된다고요? 성전에서 기도하고 말씀 들을 때 회복된 것처럼 매주마다 한 주간 흔들렸던 내 신앙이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할 때, 기도할 때, 말씀 들을 때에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닫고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의지하고 새롭게 일어서는 그런 은혜가 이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의 은혜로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주 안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